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저는 오늘 서산에 있는 유기방 가옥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곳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 와서 보니까 입장료는 3,000원 받는데 자유롭게 알아서 송금하고 들어가는 무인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3,000원을 송금하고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에서 여러분 미스터 선샤인 아시죠? 그곳을 여기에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래된 가옥들이 이렇게 초가집 이렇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수선화가 활짝 피면 멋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꽃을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가 있냐 그러면 비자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비자나무는 제주도에 가면 많이 있는데요. 또 서산에 비자나무가 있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골고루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laughs> 초가집이 여러분 그대로 있습니다. 이따 이쪽으로 넘어가면 비자나무가 있다니까 제가 이따가 한번 넘어가 보고요. 네, 초가집의 마루까지 그대로 다 있네요. 부엌도 그대로 <laughs> 있는 것 같고요. 불 떼서 쓰는 것 같습니다. 옛날 시골집 천장 보세요. 그을음 때문에 까맣게 지금 네, 그을렸죠? 예, 여기가 아궁인 것 같습니다. 마루 보이시나요? <laughs> 여기 마루 정겹습니다. 옛날 집 보니까 정말 정겹네요. 마당에 이렇게 장독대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깨진 기와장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또 탑을 쌓아 놓으니까 나름대로 재활용하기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작은 연못 보이시나요? <laughs> 내 집 앞 마당에 이렇게 작은 연못이 있으면 그것도 참 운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직장의 신도 촬영을 했나 봅니다. 저기 우물 보이시죠? 옛날에 저기에서 빨래하고 했던 곳인 것 같아요. 저기 집 위에 처마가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옛날 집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보수는 400년이 됐다고 합니다. 엄청, 네, 엄청 큽니다. 원래 여기 집 뒤에 터는 대나무가 굉장히 무성했는데 이거 대나무를 전부 다 제거하고 거기에 앞마당에 있는 수선화를 한두 그루씩 심게 시작한 것이 이렇게 산 뒤에 이렇게 많이 수선화를 심게 되었나 봐요. 아직 꽃이 안 펴서 예쁘지는 않지만 이게 꽃이 활짝 피면은 정말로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을 사부작 사부작 걸으면서 만약에 내 집 뒤뜰에 <laughs> 이런 멋진 소나무와 이런 자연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잠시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뒤로 올라오니 이렇게 저기 뒤쪽으로 산책할 수 있는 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laughs> 지금 이곳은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laughs> 이 공간을 올곧하게 저 혼자 지금 다 쓰고 있습니다. 이런 또 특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우리가 일상에서 접할 수 없는 이런 혼자만의 이 공간을 쓰는 거 아주 큰 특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자연을 이렇게 걸을 때마다 항상 아, 산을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더욱더 커지고 있어요. 이런 산을 사서 밑에 조그만 집 하나만 짓고 뒤에 있는 산을 내 동산처럼 쓰면은 정말 좋겠죠. 그래, 이런 공간들도 충분히 그렇게 잘 가꾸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사람들의 정성이 정말 많이 들어간 거죠. 옛날에는 우거진 숲이었겠지만 사람 정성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이렇게 바닥에 곳곳에 수선화가 심어져 있으니까 아주 멋진 그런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수선화가 싹이 나고 있어요. 곳곳이. 지금 일렬로 반드시 심어진 수선화 보이시죠? 혹시 제가 받고 있는 건 <laughs> 아니겠죠? 네, 이렇게 공간을 만들면 정말 멋진 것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지금 솔향기가 엄청 진하게 납니다. <laughs> 정말 이 냄새 정말 좋아요. 소나무들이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멋있는 소나무. 정말 집 뒷산에 갖고 싶네요.
이곳에 엄청 큰 지금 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요. 이 나무 이름이 지금 보호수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비자나무고요. 300년 됐다고 합니다. 높이는 20m래요. 엄청 큽니다. 이 앞에 있는 나무가 지금 비자나무 같은데요. 제주도에 있는 그 <laughs> 비자림 숲처럼 나무가 많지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흔히 자라는 나무가 아니라고 그럽니다. 여기를 둘러보고 한 가지 느낀 점은 다음에 야트막한 야산을 사서 어떻게 꾸미고 관리를 해야 될지, 거기에다가 어떻게 내 영혼을 심을지에 대한 답을 조금은 찾은 것 같습니다. 오랜 사람들의 정성이 들어간 이 공간이 이 지역 주민들한테 힐링 장소로 쓰일 수 있다 그러면 그만큼 더 가치 있는 역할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